우한 폐렴도 저희를 막지 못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하면 되지 이제?
하나, 둘, 셋! 짜장면!
맞아요. 저 어제
기쁨 주고 사랑받는 SBS 성우 신범식입니다. 그러면 실험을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밝은 전등의 혜택이었을까? 나의 누추한 방이 달빛에 잠겨 아름다운 그림이 된다는 것보다도 오히려 슬픈 서청이 되는 것이다.
빙고 게임의 룰을 모른다. 룰을 이해 못하신 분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 분은 사랑과 따뜻한 마음으로 탈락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파인애플. 하나, 둘, 셋! 오렌지. 아직 안 끝나요. 아직 드라마틱한 장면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한 개도 못 맞히는 거예요. 게임을 굉장히 못하시네요. 범식님도 팬분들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아, 전 궁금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마다 물어봐요. 진짜. 정말. 안녕하세요. 성우 신범식입니다. 오늘 이렇게 저의 생일 파티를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35년째 살면서 이렇게 큰 생일 파티는 살면서 처음 하네요, 진짜. 정말, 정말 말 그대로 정말 감동의 도가니탕이었습니다, 진짜로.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로. <laughs> 이게 좀 약간 또 약간 얼굴 빨개지려고 하는데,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여기에 대한 보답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나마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감사 영상을 남기는데, 그냥 진짜 고마워요, 진짜로 고맙고. 그리고 원래는 제가 아시다시피 평소에 어떤 선물을 잘 안 받는데, 이번에는 생일이라는 어떤 특성상 좀 본의 아니게 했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쓸게요. 정말 정말 잘 유용하게 잘 쓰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좀 더 여러분들과 많은 우리, 아니 여러분이라고 좀 하니까 이상하다. 너무 지금 제 앞에 지금 몇 명이 지금 이렇게 서서 저를 응시하고 있는데 굉장히 지금 어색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진짜. 차라리 혼자서 그냥 셀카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너무 어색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진짜로. 우리 범순이 분들 진짜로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그리고 아까 전에 막판에 또 우리 다리님이 영상을 그렇게 만들어줘가지고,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봐봐요, 진짜. 그 다리님이 왜 안 울었냐고 그랬는데 어떻게 지금이라도 울까요? 사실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눈물이 안 나네요. 너무 기뻐서. 죄송합니다. 장난친 거고 죄송합니다. 아무튼 진짜 너무 고맙고요, 다리님. 그리고 다리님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너무 이렇게 와주시고 축하해 주셔서 진짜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생일 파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집에 돌아가실 때도 조심히 들어가시고, 무엇보다 요새 지금 그 폐렴 때문에 난리잖아요. 다들 모두 그 위생 관리 철저히 하시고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 집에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도 계속 이렇게 경각심을 가지고 해서 모두 안전에 유의하시길, 우한 폐렴에 유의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께 받은 그 생일 선물이 있잖아요. 그거 제가 또 언박싱 영상을 따로 촬영을 해서 올릴게요. 그리고 올리면서 다시 한번 제 마음의 표현을 그렇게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성우 신범식이었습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고마워요. 안녕.